2025년 1월 6일에 방영되는 올해 첫 사극 원경. 태종 이방원 주제인 드라마는 많이 나왔지만 원경왕후 소재 사극은 처음이라 많이 기대가 되는 작품. 드라마 보기 전에 시대적 배경과 원경왕후 민씨에 대해 알아보자. 고려 1365년 공민왕 14년. 100년 동안 이어온 원의 간섭을 벗어나기 위해 공민왕은 반원 정책을 펼치며 기철을 비롯한 친원파 제거, 쌍성 총관부를 공격하여 이북 땅을 다시 되찾는 등 고려의 개혁에 힘썼지만 사랑하던 노국공주가 죽게 되면서 공민왕은 점점 나락으로 떨어지기 시작한다. 그해 고려 권문세족을 대표하는 명문가 집안 여흥 민씨 가문의 수장 민제는 10년 만에 둘째 딸을 얻은 그는 민씨를 애지중지 이뻐하며 사랑을 듬뿍 받고 성장한다. 1382년 우왕 8년 민씨는 18세에 2살 어린 이방원과 혼례를 올린다. 그 당시 이씨 가문은 변방의 동북면 무사 집안으로 민씨 가문보다 훨씬 뒤떨어졌지만 민제는 성균관에서 제자들을 양성했는데 이방원은 수재급으로 입학할 정도로 머리가 비상했으며 그의 아버지 이성계는 홍건적과 왜구를 때려잡는 구국의 영웅으로 칭송받으며 신흥무인 가문으로 떠오르고 있었다. 계속 관심 있게 지켜본 민제는 이방원의 가문이 잘만 하면 크게 명성을 떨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그를 사위로 받아들인다. 시간을 좀 되돌려 공민왕은 점점 유흥에 빠져 정사를 돌보지 않고 모든 정권을 승려인 신돈에게 맡기는데 하지만 그는 역모사건에 휘말리면서 죽게 된다. 고려의 재건이 한순간에 사라지자 공민왕은 인생을 포기한 사람처럼 막장으로 치닫고 홍윤에게 죽게 되자 고려의 권문세족 이인임이 모든 권력을 잡으면서 공민왕의 아들 우왕을 왕으로 옹립한다. 6년 후 민씨의 운명이 바뀔 전환점이 시작되는데 1388년 요동정벌을 갔던 이성계가 위화도회군을 하면서 반역죄로 몰리자 이방원은 가족들을 피난시키고 이성계는 회군 후 권력을 장악하자 민씨의 가문은 적극적으로 역성혁명에 동참을 하게 된다. 이성계파는 최영을 죽이고 우왕을 유배 보내며 창왕을 옹립시키지만 폐가입진의 명분을 내세워 창왕을 폐위시키고 고려의 마지막 왕 공양왕을 옹립시켜 발빠르게 고려를 끝장내려 하지만 고려의 충신 정몽주로 인해 역성혁명이 실패로 돌아갈 뻔했으나 이방원이 정몽주를 처단하면서 마침내 1392년 7월 조선을 건국, 이성계가 왕위에 오르자 민씨는 야망이 많고 조선 건국에 큰 공을 세운 남편 이방원을 보면서 더 큰 사람으로 성장하게끔 만들려고 다짐하게 된다. 하지만 이방원은 정몽주의 척살로 인해 아버지에게 미움을 받고 있었고 이부 거머니인 신덕왕후 강씨의 정치적 이간질로 인해 아버지와의 사이는 점점 멀어지는데 더 충격적인 건 신덕왕후 강씨는 친아들 막내 방석을 세자로 만들고 정도전과 손을 잡아 막내 방석에게 위험이 될 이방원을 권력에서 배제하기 위해 궁에서 쫓아낸다.
당시 조선은 명나라와 외교가 좋지 않아 가면 죽을지도 모르는 명나라 사신으로 보내게 되는데 이 모든 걸 지켜본 민씨는 이방원과 함께 복수를 다짐하면서 자신들의 힘과 세력을 키워나간다. 1398년 명나라는 표전 문제로 딴지를 걸어오자 이성계는 정도전과 함께 요동정벌 준비로 바쁜 와중에 신덕왕후 강씨의 3년상에 심신을 쏟은 탓에 쓰러져 사경을 헤매고 있자 기회를 엿보고 있었던 이방원이 반란을 준비하게 된다. 요동정벌을 위해 정도전은 사병혁파로 왕자와 종친들의 사병을 전부 몰수하자 민씨는 만약을 대비해 무기들은 창고에 숨겨 이방원이 반란을 일으키는데 큰 힘을 실어주고 민씨의 남동생 민무구와 민무질은 군사까지 대동해 적극적으로 반란에 나선다. 1차 왕자의 난을 통해 권력을 잡은 이방원은 잠시 형 이방과에게 왕의 자리를 내주지만 2차 왕자의 난을 통해 1400년 꿈에 그리던 왕으로 즉위하고 남편을 왕으로 만들기 위해 가문의 운명을 걸고 지원을 아끼지 않았던 민씨는 정치에 욕심을 내기 시작하자 둘의 사이는 조금씩 분열되기 시작한다.